만 해도 금방 이백이에요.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그런 경험도 있는데 일을 할 때나 일상적인 상황에서 부탁이나 제안 같은 걸 받을 때가 있잖아요.
음. 음. 네. 많죠. 정말 저도 부탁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광고회사를 하니까 본인의 브랜드에 대한 코멘트 요청도 많고 에스엔에스에 대한 마케팅들이 다 고민이시니까 그에 따른 자문이나 코멘트 요청도 많아요. 이제 내가 여유 있을 때는 얼마든지 도움을 드릴 수 있지만 그게 아닐 때가 있거든요. 정중하게 거절하는 저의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거절의 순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공감해주고 내 상황 설명하고 대안을 제시해주는 거예요. 거절을 대안으로 바꿔보면 생각보다 매끄럽게 거절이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출장을 와 있는데 혹시 다음 달에 내가 도와줘도 될까? 그에 알맞는 사람을 추천해줘도 될까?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이 거절을 해야 된다면 마음을 담은 이 순서만 지키면 그 뒤에 거절은 충분히 납득하고 이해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말투입니다. 결국 정중하게 거절하려고 했으면 말투도 정중하거나 다정해야 합니다. 일 번 순서를 잘 지키면 결국 말투도 매끄럽게 돼요. 아, 그랬구나. 아, 그런 고민이 있었어? 아, 고생했겠다. 감정을 실어서 공감해주는 말투로 서문을 열면 다 매끄러워져요. 인간이라 내가 공감받았다고 생각하면 호의적이게 되거든요. 내가 미안할 게 없고 내가 죄송할 게 없으면 공감해주고 적절한 대안을 제시해주면 된다. 세 번째는 중간에 내 상황을 꼭 얘기해주면 좋아요. 아, 근데 내가 지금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아, 내가 어떤 경조사가 있네? 라든지 정중하게 거절해야 되는 상황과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나의 상황을 투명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그게 오히려 정중하고 매끄럽게 거절하는 방법이 될 겁니다.